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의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의 아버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핍박과 고난이 몰려온다 하더라도 주님 섬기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 축복과 은혜를 결코 포기하지 않도록, 유보하지 않도록, 다른 것과 바꾸지 않도록 저희에게 믿음과 강함과 신뢰와 그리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더 풍성케 하여 주십시오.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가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많고 또 누리고 싶은 것도 많은데 이러한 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저희들 오직 주님 한 분 의지하며 겸손하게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삼십육 절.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오홀라바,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지 않겠느냐. 오홀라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를, 또 오홀리바는 남유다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루살렘을. 두 자매의 역겨운 일들을 내가 그들에게 알려주어라. 그들은 간음을 하였으며 손으로 피를 흘렸으며 우상들과도 간음을 하였으며 또 나에게 낳아준 제 자식, 자, 제 아들 딸들마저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하여 태워 죽였다. 더욱이 그들은 나에게까지 이런 일을 하였다. 바로 같은 날에 그들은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범하였다. 그들은 자기 자식들을 잡아 죽여서 우상들에게 바친 바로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니 그들이 내 성전의 한가운데서 그런 일을 하였다. 그들이 사람을 보내어 먼 곳에서 사내들을 초청하였더니 그들이 왔다. 이제 북이스라엘은 아수르를 의지하고 또 남유다는 바벨론, 또 사마리, 바벨론, 그리고 어, 또 이집트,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이렇게 그런 주변의 강대국들을 의지하고 그랬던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자매는 그들을 맞으려고 목욕을 하고 눈썹을 그리고 폐물로 장식을 하고 화려한 방석을 깔고 앉고 앉아 앞에 상을 차려놓고 그들은 그 상 위에 내가 준 향과 기름까지 가져다 놓고 그 사내들과 짓거리고 즐겼다. 우상숭배한 것을 말합니다. 광야에서 잡된 무리와 술 취한 무리를 데려오니 그들은 두, 그 두 자매의 손에 팔찌를 끼워주고 머리에 화려한 관을 씌워주었다. 이것을 보고 나는 별 잡된 무리가 다 있구나. 두 자매가 음행으로 시들어간다. 시들어 빠진 다 늙은 창녀인 줄 알았는데 아직도 찾아오는 얼빠진 녀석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거의 망할 직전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고 우상숭배하고 이런 걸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온 잡된 무리, 이방 나라들, 취객들은 창녀들에게 드나들듯 두 자매에게 드나들었다. 과연 그들은 음란한 여인 오홀라바, 오홀리바에게 드나들었다. 그러나 의인들이 있어서 바로 그들이 간음한 여인들과 살인한 여인들을 심판하듯이 그 두 자매를 심판할 것이다. 그 두 자매가 간음을 하였고 그들의 손에 피가 묻어있기 때문이다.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회중을 소집하여 그 자매들을 치게 하여라. 그들이 겁에 질려 떨면서 약탈을 당하게 하여라. 회중이 그 자매들에게 돌을 던지고 그들을 칼로 쳐서 죽이고 그 자매들의 아들, 딸들도 죽이고 그들의 집도 불태울 것이다. 나는 이렇게 해서 음란한 행위를 이 땅에서 없애버려 모든 여인이 경고를 받아 너희의 음행을 본받지 않게 하겠다. 너희가 음행을 저지른 이후로 형벌을 받고 나면, 그리고 너희가 우상들을 섬기다가 지은 죄에 대한 징벌을 받고 나면 그때야 너희는 내가 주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어, 에스겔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이제 끌려간 다음에, 그리고 그때가 어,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인데 그 이후에 에, 남유다도 다 망하거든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했고 남유다는 그리고 나서 어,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그러니까 한 십 년 정도 있다가 완전히 멸망을 당하는 거죠. 그 이후는 이제 우상숭배, 영적인 간음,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안식일을 범하고, 그리고 거룩함을 잃어버린 예배, 도덕적인 타락, 영적인 타락, 이런 것들이 멸망의 원인이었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어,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하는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이 시대에 우리가 본받고 따라가고 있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돌아봐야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 섬기고 말씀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게 살지 않고 세상에 사로잡혀 세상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그러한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또 심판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교회를 돌아보고 또 저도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잘 섬기고 있나, 다른 건 너무 의지하고 따라가고 있는 것은 없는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아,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텐데 세상에 너무 사로잡혀서 어, 외적인 화려함, 뭐 사람의 숫자 이런 것에 너무 뭐 또 기대하고 그런 것은 아닌가, 또는 어, 그 세상 사람들의 평가, 인정에 너무 사로잡혀 있지는 않는가, 또 자녀들을 어, 자식을 잡아 우상에게 바쳤다, 어, 자녀들을 어, 세상적인 성공의 기준으로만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 이런 것을 돌아보게 되면서 우리 자녀들이 바르게 믿음 생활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어, 그러한 자녀들이 되도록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아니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오직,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라가 오기를 바라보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을 잘 이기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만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되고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저희들이 마음속에 있는 음란함과 거짓과 질투와 시기와 욕심과 세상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은혜로만 든든히 어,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어, 교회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회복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성도들이 기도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자비로우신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세상적인 성공의 기준과 평가에 연연하지 않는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